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십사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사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찾으신 줄 알고 함께 읽겠습니다. 함께 먹는 사람 중에 하나가 이 말을 듣고 이르되 무릇 하나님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는 복되도다 하니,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고 많은 사람을 청하였더니 잔치할 시각에 그 청하였던 자들에게 종을 보내어 이르되 오소서 모든 것이 준비되었나이다 하매 다 일치하게 사양하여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밭을 샀음에 아무래도 나가보아야 하겠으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하고, 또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소 다섯 겨리를 샀음에 시험하러 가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하고, 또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장가 들었으니 그러므로 가지 못하겠노라 하는지라. 종이 돌아와 주인에게 그대로 고하니 이에 집주인이 노하여 그 종에게 이르되 빨리 시내의 거리와 골목으로 나가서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맹인들과 저는 자들을 데려오라 하니라. 종이 이르되 주인이여 명하신 대로 하였으되 아직도 자리가 있나이다. 주인이 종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전에 청하였던 그 사람들은 하나도 내 잔치를 맛보지 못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아멘. 네. 어, 여전히 무더운 날씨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도 햇볕이 해가 쨍쨍 뜨는 모습을 우리가 또 볼 수 있었는데, 어, 혹시 어제 새벽에, 아, 오늘이죠. 오늘 새벽에 깨어 계신 분 계셨나요? 오늘 새벽에 비가 정말 많이 왔습니다. 혹시 알고 계시나요? 예. 그 후두두둑 후두둑 이 계속 비가 떨어지는데 어, 이러다가 정말 하루 종일 내리겠다 싶었어요. 그런데 아침이 되니까 화창하게 개어있는 또 아침을 맞이하게 됐습니다. 이 밤새 내린 비가 어, 이 메마른 대지를 적시고 또 이 비 덕분에 풀과 나무들이 또 울창하게 잘 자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 새벽에 비를 보면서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 우리가 어, 자든지 깨어있든지 알든지 못하든지 하나님은 은혜의 비를 내려주시는구나. 네.
내가 알지 못한다고, 내가 보지 못했다고, 내가 잠들어 있었다고 비가 안 온 게 아니죠. 비는 왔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도 마찬가지로 우리 인생 가운데 그렇게 주시는 은혜가 참 많겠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우리가 잠들어 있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예, 캄캄한 밤, 아무것도 안 보이는 시간, 아무것도 살펴볼 수 없는 그 시간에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거고, 이 세상을 이겨낼 수 있는 거고, 이 시간들을 견뎌낼 수 있는 겁니다. 그 은혜를 기억하시고 그 은혜를 사모하시면서 그 은혜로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네. 밤에 깨어 계신 거 보니까 조금 감성적인 분들이 많이 계신 거 봅니다. 네, 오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혹시 결혼식 어, 청첩장을 받아보신 적 있으신가요? 청첩장을 받, 받으면 보통 와 우리가 그날 가서 꼭 축하해줘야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핸드폰에 이렇게 저장도 시켜놓고 또 축의금은 또 얼마 해야겠다라는 생각도 해놓죠. 그런데 막상 결혼식 당일이 되면 또 가지 않는 경우들이 있어요. 뭐 갑자기 일이 생길 수도 있고 마음이 바뀔 수도 있고 아, 나중에 축하해줘야겠다 이렇게 미루게 되는 경우도 생기죠. 그런데 결혼식이라는 건 사실 그날 그 시각에 그 자리에 가야만 신랑 신부의 결혼을 축하해 줄 수 있습니다. 그 기쁨을 함께 누릴 수 있어요. 그 자리에 가지 않으면 그 기쁨을 알 수가 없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께서 그런 이야기를 하세요. 하나님 나라를 큰 잔치에 비유하시면서 말씀을 해주시는데 주인이 초처, 초청장을 이미 보냈습니다. 그런데 이 주님의 관심은 어디에 있었냐면 어떤 사람이 초청장을 받았는가에 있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누가 그 잔치에 들어왔는가에 주님께서는 관심을 두고 계십니다. 오늘 말씀의 배경은 바리새인 지도자의 집입니다. 바리새인 지도자가 예수님을 초청해서 함께 식사하는 자리였어요. 그런데 그 식사 자리에 있던 한 사람이 이런 말을 합니다. 십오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먹는 사람 중에 하나가 이 말을 듣고 이르되 무릇 하나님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는 복되도다 하니. 하나님 나라 잔치에서 그 잔치에 들어가서 잔치를 함께 누리는 사람은, 떡을 먹는 사람은 복이 있다. 이 사람은 왜 갑자기 이런 말을 할까요? 이 말은 여기에서 지금 우리가 식사하고 있는 우리 모두가 부활의 날에, 마지막 날에 하나님 나라 잔치에 들어가는 사람들이 아니겠냐라는 말입니다. 바리새인 지도자의 집입니다. 초청받은 사람들은 그와 비슷한 수준의 사람들, 바리새인들이거나 지역의 유지들이거나 아니면은 지도자들이겠죠. 나름 지위도 있고 나름 이름도 있고 그리고 율법도 지키는 사람들. 그래서 아, 우리가 청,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사람들이니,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서 함께 식사할 사람들이니 지금 여기에서 우리가 식사하는 이 자리가 마치 하나님 나라 잔치가 아니겠느냐. 천국이 마치 지금 우리가 식사하는 이 자리와 다를 바가 무엇이겠느냐라는 말이에요. 얼마나 듣기 좋은 말인가요? 그 자리에 앉는 모든 사람들이 그 말을 듣고 굉장히 마음에 들었을 겁니다. 흡족했겠죠. 마치 뭐 제가 여기서 우리 성도님 모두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실 줄 믿습니다. 그 자리에서 함께 식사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요. 그러면 아멘. 얼마나 좋아요. 네, 참, 참 이 사람이 참 좋은 말을 했어요. 듣기 좋은 말을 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거기에 찬물을 끼얹는 말씀을 하세요. 이 자리에 앉아있는 사람이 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고? 그렇지 않아. 그렇지 않아. 라고 하시면서 주시는 말씀이 이 큰 잔치의 비유입니다. 한번 같이 봅니다. 십육 절 말씀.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고 많은 사람을 청하였더니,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었대요. 굉장히 높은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많은 사람들을 초대했습니다. 이때 당시의 초대 문화는, 잔치 초대 문화는 두 번의 초청을 했습니다. 주인이 먼저 이 초청장을 보내서 초대를 해요. 그러면 그 초청장을 받고 본인이 갈 수 있는지 갈 수 없는지를 먼저 대답을 해줘야 됩니다. 그러면 주인은 그 초청장에 대한 대답을 듣고 아, 몇 명이나 사람이 오는지, 뭐 장마는 어느 정도로 해야 되는지, 규모는 어느 정도로 해야 되는지, 어, 그리고 이 사람들이 오면은 또 자리에 어디 앉혀야 되는지, 이 상석에는 누구를 앉혀야 되고 끝자리에는 누구를 앉혀야 되는지 이렇게 다 계획을 하고 준비를 합니다. 그러니까 만반의 준비를 갖춰놓고 나서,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다시 초청을 하는 거예요. 십칠 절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말을 하죠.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잔치할 시각에 그 청하였던 자들에게 종을 보내어 이르되 오소서 모든 것이 준비되었나이다 하매. 지금 누구에게 종을 보냈냐면 그 청하였던 자들, 먼저 초청했던 사람들에게 말을 하는 거죠. 모든 것이 다 준비되었습니다. 모든 준비를 다 갖추었습니다. 이 잔치 시간이 되었습니다. 이제 이 잔치에 들어오십시오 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어, 주인은 굉장히 설레이는 마음이겠죠. 이 초청하는 분들이 다 함께 이 잔치에 참여해서 먹고 마시며 기뻐하며 누리는 그 시간을 꿈꾸고 소망했을 겁니다. 함께 교제하기를 바랬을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초청을 했더니 이 사람들이 어떻게 하냐면 십팔 절 말씀을 보니까 다 일치하게 사양하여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밭을 샀음에 아무래도 나가보아야 하겠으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내가 지금 밭을 샀다. 그러니까 이 밭을 좀 확인을 해봐야겠다. 점검을 해야겠다. 당시에 이 거래는 이 마지막에 가서 밭을 확인하면은 그 거래가 완료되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지금 이 사람에게는 재산을 늘리는 아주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내가 거기를 먼저 가야겠다라고 하는 거죠. 또 십구 절 말씀을 보면 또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소 다섯 겨리를 샀음에 시험하러 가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다섯 겨리, 소 다섯 겨리. 겨리소, 이 농사를 짓는 소죠. 소 다섯 겨리를 살 정도면 굉장히 큰 토지를 소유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이 소가 아무 탈 없이 잘 일을 하는지 봐야겠으니 내가 거기에 지금 가야겠으니 잔치에 갈 수 없다라고 하는 거죠. 이 사람은 지금 자신의 그 어떤 사업을 확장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십 절 말씀, 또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장가 들었으니 그러므로 가지 못하겠노라 하는지라. 이 사람은 장가를 들었대요. 이제 장가를 들었으니 자식도 낳아야 되고 어, 가족도 책임져야 되고 이제 집안을 일으켜 세워야 될 그런 어, 책임이 있는 거죠. 그러니 내가 지금 잔치에 갈 수 없습니다 라는 거죠. 자, 이 세 사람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가장 첫 번째 되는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이미 잔치에 간다고 약속을 했다는 거예요. 내가 가겠다고 대답을 했다는 거죠. 근데 막상 잔칫날이 되니까 어때요? 내 이유가 너무 중요하다는 거예요. 내 거래가 지금 더 중요하다는 거죠. 나에게 더 급한 일이 있다는 거죠. 내가 지금 당장 해야 할 일이 있으니 그 잔치에 갈 수 없습니다. 이 사람들이 처음에 잔치에 초청을 받았을 때 그 마음은 어땠을까요? 어, 기뻤겠죠. 굉장히 유력한 이 사람이, 큰 사람이 잔치를 베풀었으니 자신을 초청해줘서 감사한 마음이 있었을 것이고 기쁜 마음이 있었을 것이고 그 잔치에 가서 누리며 즐기는 그런 시간을 소망하며 기대를 했을 거라는 말이에요. 그런데 간다고 대답을 해놓고 그 잔치가 열리기까지 기다리는 시간 동안 마음이 변해버렸어요. 지금 이 잔치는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 잔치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사실 우리도 그렇죠. 죄와 사망에서 살던 그 권세 가운데, 권세 가운데 살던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은혜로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 나라의 자녀 삼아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 삼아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 자리로 초대하셨을 때 우리는 감사와 감격과 하나님을 향한 찬양과 경배를 올려드립니다. 주님을 사모하며 주님 다시 뵙기를 기대하며 하늘을 소망하며 살아간다는 말이에요. 그런데 살다 보니 어때요?
중요한 게 많아져 버렸어요. 소중한 게 생겨버렸어요. 그거보다 간절한 게 있어 버려요. 더 즐거운 것들이 많아져 버렸다는 거죠. 하나님을 안 믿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을 떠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부인하는 게 아니에요. 주일 성수, 헌금생활, 사역, 봉사 다 해요. 다 하는데 신앙생활 아무런 문제가 없는데, 그런데 시간이 되어서 하나님 나라 잔치가 준비되었으니 이제 들어오라고 할 때, 주님과 함께 먹고 마시며 누리라고 할 때, 그런데 어땠다는 거예요? 갈등한다는 거예요. 고민한다고요. 그러더니 거절을 하더라는 말입니다. 왜요? 그 하나님 나라 들어가는 것보다, 그 주인과 함께 교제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생겨버렸으니까요. 더 좋은 게 생겨버렸으니까. 더 사모하는 게 생겨버렸으니까. 더, 더 내 마음에 드는 게 생겨버렸으니까요. 물론 다 그럴듯한 이유입니다. 다 필요한 이유예요. 다 절실한 이유예요. 틀린 이유 하나도 없습니다. 재산관리 중요하죠. 사업 확장 해야죠. 가족 책임져야죠. 이 사람들이 말하는 것은 잘못된 게 하나도 없어요. 살면서 솔직히 말하면 우리가 안 중요한 게 어디 있겠습니까? 다 중요하죠. 그런데 성도님들, 믿음이라는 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는 건 주님과 가장 중요한 것을 바꾸지 않는 겁니다. 우선순위를 바꾸지 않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자리에, 가장 사모하는 그 자리, 가장 소중한 자리에는 늘 주님이 계셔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야 그날에 하나님 나라 잔치에 들어와라 라고 말씀하실 때 망설이지 않고 갈 수 있다는 말이죠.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 들어가기 어렵다, 아무나 들어갈 수 있는 게 아니다 라고 하시는 게 아니라 너희들이 가지 않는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이 거절하고 있다라고 말씀하세요. 주님이 바라시는 건, 주님이 원하시는 건 나는 하나님 나라에 초대받았어 라는 그런 확신이 아니에요. 그런 자신감이 아니에요. 내가 구원받았어 그런 자신감이 아니고, 주님이 원하시고 주님이 바라시는 건 주님께서 부르셨을 때, 주님께서 오라고 하셨을 때 모든 것을 내려놓고 모든 것을 제쳐놓고 주님께 나아갈 수 있는 순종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마음의 중심에는 무엇을 차지하는 것이, 차지하는 것들이 있습니까? 우리 성도님들의 마음속에는 이 사람들이 말하는 소와 같은 것들이 있습니까? 밭과 같은 것들이 있습니까? 아니면 어떤 중요한 문제가 있습니까? 일이 있습니까? 무엇이 성도님들과 주님의 사이를 가로막고 주님과 동행하는 것을 방해하고 주님으로 충만해지는 것을 훼방하고 있습니까? 우리 성도님들의 마음을 꽉 잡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주님의 은혜를 거절했던 그 모든 핑계를 내려놓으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만을 사모하며 살아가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날의 진정으로 우리 모두가 주님의 영원한 잔치에서 주님의 식탁에 앉아있기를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어서 와라, 이제 다 준비되었다 부르실 때 순종하는 마음으로 기쁘게 달려가는 여기 앉으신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그 잔치를 열어놓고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는 겁니다. 주인이 먼저 초대했던 사람들, 그 사람들은 다 자신들의 각자 중요한 이유로 그 잔치에 들어가는 것을 거절을 했어요. 그런데 주인은 잔치를 취소하지 않습니다. 멈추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잔치를 이어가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채워서라도 그 잔치를 계속 열겠다라고 말을 하죠. 그래서 어떤 사람을 부릅니까? 이십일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종이 돌아와 주인에게 골목으로 나가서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맹인들과 저는 자들을 데려오라 하니라. 가난한 자, 몸 불편한 자, 맹인, 저는 자, 다 버림받은 사람들이죠. 돈도 없고 명예도 없고 아무도 부르지도 않고 아무도 찾지도 않는 사람들. 그런데 그런 사람들, 잔치에 불러주면 감사하다고 달려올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초대해라. 그 사람들은 부르면 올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에게 이 잔치보다 더 중요한 게 없죠. 이 잔치보다 더 우선되는 게 없죠. 자신 같은 사람에게 이 잔치를 초대했다는 사실에 일생일대의 기회라고 생각을 할 겁니다. 주인이 베푸는 아주 큰 은혜라고 여길 겁니다. 그래서 이 잔치를 거절하지 않아요. 하나님 나라는 그런 사람들에게 열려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들어갑니다. 자기 공로가 없는 사람들, 자기 의가 없는 사람들, 내가 잔치에 들어가기에 합당하다고 여기지 않는 사람들, 그런 자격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주님께서 초청을 해주는 그 은혜가 있어야만 들어갈 수 있다고 여기는 사람들, 그래서 그 은혜가 절실한 사람들, 그 은혜에 갈급한 사람들, 그 은혜가 꼭 필요한 사람들이 그 잔치에 들어간다는 겁니다. 즉각적으로 그 초청을, 초청을 받아서 순종하여 들어간다는 겁니다.
아, 사실 저는 하나님 앞에 그런 고백을 자주 합니다. 하나님, 저 같은 자에게 이렇게 큰 은혜를 주십니까? 왜 이렇게 큰 복을 주십니까? 뭐 물론 사는 게 다 뭐 좋았고 형통하고 그러진 않았지만, 물론 힘들고 어렵고 괴로운 일도 있었지만, 사실 주님께서 주신 은혜에 비교하면 비할 바가 되지 못합니다. 주님께서 주신 은혜가 훨씬 크다고 저는 믿습니다. 제가 깨닫든 깨닫지 못했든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았음을 저는 늘 고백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교회에 오래 있었습니다. 이 정도 시간을 지내다 보니까 이제 이 교회가 집 같고 성도님들이 가족 같다는 생각을 해요. 제가 성도님들을 아는 것처럼 성도님들도 저에 대해서 다들 잘 알고 계시는구나라는 생각을 해요. 이제 더 이상 성도님들께 뭔가를 뭐 감출 것도 없겠구나. 뭐 사실 뭐 그렇다고 감춰왔던 건 아니지만, 네. 그리고 더 많은 걸 보여드릴 만한 것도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가족이 같이 사는 게 그렇잖아요. 다 알잖아요. 자기 아들, 딸이 어떤, 어떤 아이인지. 저는 제 스스로를 객관적으로 보기에 굉장히 잘났고 대단하고 뛰어나고 어, 잘하는 것이 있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뭔가 자랑스럽게 내세울 만한 것이 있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 설교를 할 때마다 여기 앉아 계신 우리 성도님들이 너무너무 대단해 보이십니다. <laughs> 어떻게 저의 설교를 듣고 계실까? 예. 어떻게 이렇게 이 자리를 채우고 계실까? 예. 그래서 성도님들 뵐 때마다 참 감사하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럼에도 제가 이렇게 참 주님의 복을 받는 이유가 뭘까? 주님의 은혜를 누리는 이유가 무엇일까 생각을 해보면, 아, 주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셨구나. 주님께서 아무것도 없는 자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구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늘상 올려드리는 고백이 그렇습니다. 아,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 수가 없습니다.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주님 은혜를 주십시오. 주님의 은혜, 주님께서 은혜를 주셔야만 제가 살 수 있습니다. 제가 대단한 사람이 아니라는 걸 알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살 수 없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그냥 하나님 앞에 이런 기도를 올려드릴 수밖에 없는 거죠. 지금 이 주인이 누구를 초대했냐면 가난한 자, 몸 불편한 자, 맹인, 다리 저는 자를 초대했어요. 그런 사람들이 주인의 초대를 받았습니다. 이 사람들 늘 부족한 사람들이에요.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에요. 불편한 사람들이에요. 몸이 불편하고 비틀어져 있고, 맹인은 앞도 제대로 보지 못합니다. 다리 저는 자, 앞을 제대로 갈 수나 있겠습니까? 나아갈 수가 없죠.
내가 부족하다는 걸 아는 사람, 내가 앞을 제대로 볼 수 없다는 걸 아는 사람, 내가 제대로 나아갈 수 없다는 걸 아는 사람, 그 사람이 주님의 은혜를 간절히 찾는 겁니다. 주님, 이 가난한 심령에 은혜를 채워주시옵소서. 주님, 제가 가야 할 바를 알지 못하니 제가 가야 할 길을 보여주시고 알려주시옵소서. 주님, 제가 나아갈 수 없사오니 주님 은혜를 주시고 힘을 주셔서 앞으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나갈 수 있는 하나님 도움을 주시옵소서. 성도님들, 주님께서는 그런 자들을 다 초청하셨고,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 잔치에 들어가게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은혜가 필요하다고 고백하는 사람이, 나는 내세울 것이 없다고 고백하는 사람, 은혜로만 살 수 있다고 고백하는 사람, 그 은혜가 아니면 나는 살 수 없습니다. 나는 그런 은혜를 받을 자격이 되지 못하지만 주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그런 자들이 하나님 나라 잔치에 들어가게 되었다는 말입니다. 성도님들, 아, 부족해도 괜찮습니다. 불편해도 됩니다. 어리숙해도 되고 안 보일 때도 있을 겁니다. 걷지 못할 때도 있고요. 그런데 주님께서 어떻게 하세요? 종들을 보내서 그 사람들을 데리고 오세요. 도와주는 손길을 붙여주시는 겁니다. 그 마음이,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그 간절한 마음이 우리 중심을 차지하고 있다면, 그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여기고 있다면, 우리 주님께서는 그 사람들을 자신의 잔치에 데리고 오게 하십니다. 성도님들, 우리에게 필요한 건, 주님, 내가 다른 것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주님의 은혜가 중요합니다. 당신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우리의 가난한 심령일 겁니다. 그런 자가 하나님 나라 잔치에 초대를 받은 자고 하나님 나라 잔치에 들어가는 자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부디 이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나라 잔치는 반드시 열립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이 그 자리에 들어가는 건 아닙니다. 그 은혜의 부르심보다 더 중요한 것을 붙잡고 산다면 우리는 그 영광의 자리에 앉을 수 없습니다. 부디 나같이 부족한 자를 초청해 주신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사모하며 일평생 주님의 은혜만을 가장 우선으로 두고 살아가시는 이 자리에 앉으신 우리 귀한 성도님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 자리에서 주님과 함께 기쁨으로 잔치를 누리실 수 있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